이따위로 운영. 이혜훈 청문회 시작도 못하고 파행. 김성진 기자. 십구 일 열리기로 했던 이혜훈 기획예산처 장관 후보자 국회 인사청문회가 상임위원회에 상정도 되지 못한 채 파행을 거듭하고 있다. 청문회 전부터 사실상 보복성 검증을 해온 국민의힘은 자당에서 다섯 차례나 공천한 후보자에 대해 자료 제출이 되지 않았다는 이유만으로 청문회를 보이콧하고 있고, 여당은 자료 제출만으로 보이콧한 이유를 납득하기 어렵다면서 청문회를 열어야 한다고 맞서고 있다. 청문회를 열 가치가 없다며 중립을 지키지 않고 보이콧 선언을 했던 임이자 국회 재정경제기획위원장은 이날 상임위에서 반드시 청문회를 열어야 하다는 것이 위원장의 생각이라고 입장을 바꿨다. 그러면서 여야가 청문회 일정 등을 협의해오라며 회의를 중단시켰다. 이날 이 후보자에 대한 인사청문회는 시작부터 파행이었다. 이 후보자도 없이 재경위 전체 회의가 열리자 여당 의원들은 이런 경우가 있었느냐면서 따졌다. 임이자 위원장은 여당 의원들의 항의를 무시한 채 이혜훈 후보자 청문회와 관련해 양당 간사 간 협의가 이루어지지 않았기 때문에 위원장으로서 청문회 관련 안건은 상정할 수 없다는 말씀을 드린다면서 여야 의원들의 의사진행 발언을 진행시켰다. 이에 첫 번째 의사진행 발언 기회를 얻은 더불어민주당 박홍근 의원은 위원장님, 위원회를 이따위로 운영하십니까? 라고 직격했다. 박 의원은 지난주에 위원장이 오늘 오전 열 시에 인사청문회 한다고 방망이를 두들겼다며 그 이후에 간사 간 국회법에 따라 협의가 있을 뿐이다. 자료 제출이 부실하다고 본인이 방망이를 두들기고 나서 스스로 부정하느냐고 질타했다. 이어 의결사항에 합의했으면 오늘 청문회를 예정대로 후보자를 데려다 놓고 해야 한다며 여당이라고 후보자에게 쏟아진 의혹을 두둔하거나 무조건 방어할 생각도 없다. 국민 눈높이에 맞춰서 철저히 검증하자고 했다. 그러면서 자료 제출이 미비하다는 이유로 그동안 인사청문회를 보이콧한 경우가 있느냐고 했다. 박 의원은 한덕수 국무총리부터 한동훈, 이상민 자료 제출이 너무나 부실했다. 그때 국민의힘에서 뭐라고 얘기를 했느냐면서 국회는 국회 일을 하면 된다. 특히 야당은 야당의 일을 해야 한다고 몰아붙였다. 임 위원장은 속기록을 보면 양당 간사 간의 청문회 협의가 이루어지지 않고 합의에 이르지 못했다며 자료 제출이 성실하게 제출될 수 있도록 해야 된다. 그렇지 않다면 일정을 변경할 수도 있다라고 분명히 여기에 해놨다고 주장했다. 십구 일 청문회가 합의가 안 된 잠정 일정이기 때문에 여야가 협의하라는 취지다. 야당 간사인 국민의힘 박수영 의원은 이에 더해 오늘 인사청문회 처음부터 전제가 무너졌다며 제출된 답변은 전체의 십오 퍼센트에 불과했다. 버티기로 일관했던 후보자 측이 어제 오후 아홉 시가 되어서야 낸 자료가 부실했다고 주장했다. 그러면서 청년들 분노를 유발하는 불법 증여, 아파트 청약, 부모 찬스 등에 대해 후보자 측이 제출한 자료는 검증이 불가한 수준이라고 반발했다. 여당 간사인 민주당 정태호 의원은 오늘은 전례를 파괴한 국회법과 민주주의를 파괴한 인사청문회라며 스물여섯 개 중에 열아홉 가지는 제출 가능으로 얘기를 했고 순차적으로 제출하고 있다.
현재 칠십삼 퍼센트가 제출됐다고 맞섰다. 정 의원은 다만 국민의힘에서 요구한 후보자와 후보자 배우자, 직계존 비속의 금융기관 입출금 일체, 자녀 대입 유형 지원 전형별 합격 및 입학 전형 결과 일체 등에 대해선 이런 자료는 제출했던 적이 단 한 번도 없다며 국민의힘에서 제출하지 않았다고 한 내용은 도저히 제출할 수 없는 개인정보라고 했다. 그러면서 대상자가 아니라 자녀들의 인권을 침해하는 것이기 때문에 청문회를 진행하면서 추가적으로 필요한 것이 있을 때는 제출을 받아 청문회를 해야 한다고 했다. 여야는 자료 제출이 미흡하기 때문에 청문회를 열 수 없다는 주장과 국민의 알 권리 충족을 위해 청문회를 개최해야 한다는 주장을 반복하며 평행선을 그었다. 지난 십육 일 공개적으로 이 후보자 청문회를 열 가치가 없다면서 청문회 보이콧 의사를 밝혔던 임 위원장은 입장을 수정했다. 임 위원장은 국민의 알 권리 충족뿐 아니라 국민의 눈높이에 맞는 청문회가 될 수 있도록 해야 한다는 데는 대체적으로 동의한다고 본다며 반드시 청문회를 열어야 하다는 것이 위원장의 생각이라고 했다. 그러면서 청문회를 오늘 계속해야 하는 건지 아니면 일정을 변경해야 하는 건지 양당 간사가 오찬 시간을 이용해서 협의해오면 회의를 속개하는 걸로 하겠다며 여야로 책임을 돌린 뒤 정회를 선포했다. 이 후보자의 청문회 개최를 둘러싼 장외전도 치열하다. 당정은 이 후보자의 여러 의혹 제기에 대해 소명할 기회를 준 뒤 여론을 지켜보겠다는 입장인 만큼 청문회를 반드시 열어야 한다는 입장이다. 김민석 국무총리는 전날 사회관계망 서비스를 통해 답하는 것은 이혜훈 후보자의 몫이다. 그러나 검증은 국회, 특히 야당의 몫이라며 국민의힘의 청문회 보이콧에 대해 비판했다. 이어 후보자가 거짓 변명할까봐 여야가 합의해서 하기로 했던 청문을 거부한다는 것은 이해하기 궁색하다며 그래서 청문회가 필요한 것이 아닌가. 해명될까 두려울 게 없지 않나라고 반문했다. 김 총리는 이 후보자에 대해 이미 여러 번 야당의 검증을 거쳐 선거에 나갔던 후보자라며 그래서 더 철저한 청문회를 해주시길 기대한다. 청문 후 국민의 판단을 여쭤야 하지 않겠느냐고 했다. 더불어민주당 한병도 원내대표도 이날 최고위원회의에서 국민을 대신할 헌법적, 법률적 의무인 청문회를 통해서 장관 후보자를 검증하고 국민이 판단하실 수 있도록 청문회를 열어야 한다고 국민의힘을 압박했다. 한 원내대표는 국민의힘 주장대로 여러 가지 문제가 많고 의혹투성이라면 법적 절차인 인사청문회에서 조목조목 따져보면 될 일이라며 국민의힘은 조직폭력배가 자기들 조직에서 이탈한 조직원을 어떻게든 죽이고 보복하듯이 후보자를 공격하고 있다고 했다. 김현정 원내대변인은 국민의힘의 청문회 거부에 대해 여야 합의를 통해 실시하기로 한 청문회를 일방적으로 위반한 것이자 후보자의 자격과 역량을 검증하고 국민께 객관적으로 판단할 수 있도록 해야 할 국회의 책무를 내던지겠다는 선언이라고 비판했다. 그는 이 후보자는 국민의힘으로 다섯 차례나 공천을 받았던 인물이다. 국민의힘은 이 후보자의 발언을 통해 밝혀질 무언가가 두려운 것이냐, 아니면 오랜 동료였던 이 후보자를 위해서 청문회 개최를 반대하는 것이냐며 둘 다 아니라면 국민의힘은 이제라도 청문회에 참여하라고 했다. 반면 국민의힘은 청문회 개최 조건인 이 후보자의 충실한 자료 제출이 이행되지 않았다며 이날 예정된 청문회의 개최 불가를 주장하고 있다.
국민의힘 송언석 원내대표는 장동혁 대표가 단식투쟁 중인 국회 로텐더홀에서 열린 최고위원회의에서 이 후보자 청문회는 온갖 갑질, 막말, 투기, 불법 행위에 대한 면피성 발언의 장으로 전락할 것이 명확하다면서 하나 마나 한 맹탕 청문회이자 국민 스트레스만 키우는 청문회가 될 것이라고 비판했다. 송 원내대표는 이미 헤아릴 수 없을 만큼 많은 결격 사유가 드러났다며 대통령이 지명했으니 청문회는 해봐야 한다는 것은 매우 오만한 발상이라고 했다. 그러면서 이 후보자는 검증 대상이 아닌 수사 대상이라며 이재명 대통령은 더는 고집부리지 말고 지명을 철회해야 한다고 거듭 주장했다.